진짜 좀비 세상이야.
아, 어떡하니.
다 열어보는 거야. 둘 중에 하나는 아니야, 잘 무조건 데리고 끌고 들어가야 된대.
어. 어머나, 어떡하면 좋아.
<gasps> 제발 살려달라고, 제발 살려, 어, 제발 살려달라고, 제발 살려달라고 다 주겠다고 했더니 새터민 쉼터 사이트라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 보면 너네 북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언니가. 어, 어, 응.
바로 전화 오더라고. 전화 왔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래? 어디로 갔어, 그래서?
저기 뭐 두만강이랑 너무 먼 반대쪽 산간 지역으로 갔어. 장진 알아?
장진! 그 장진 오반 전투 거기?
거길 갔어.
세상에. 어,
나도 천진난만하게 좋다, 가자.
어,
그러니까 감시받고 이러고 사니까 사람이 힘들잖아. 거기도 사람 사는 동네겠지 해가지고.
음,
그렇지만 첫 길이니까 모르고 애, 애는 너무 어려서 아이까지 잡아서 보내면 어떡해.
음.
그래서 다른 집에 맡겨놓고 엄마가 거기 있, 엄마, 우리 엄마는 아니까, 애가 거기 있는 걸 아니까 좀 감시가 조금 덜해지면 애를 데려오라 이렇게 해놓고 나는 말빵통에 실려서 갔다.
아, 응, 어, 어, 응.
기차 말빵통이 뭔지 알지? 화물을 싣는 거, 집어넣는 거 이런데 그런데 그런데 다 들어가서 갔는데 산골짜기 꽃짜기 들어가기도 들어가더라고.
아,
기차에서 내렸는데 또 이게 승려 이런 자동차 있잖아.
어, 응, 응, 응.
거기다가 싣고 가는데 그때부터 무섭더라고. 왜냐면 한 다섯 시간을 들어가더라고.
어.
그, 그, 그 화물차를.
야, 진짜 빠져나올 수 없는 시골로 데려갔구나.
어, 그 화물차를 다섯 시간 들어가더라고. 그 다음부터 무섭더라고.
응.
아, 이게 사람 사는 동네 아닌가 보다. 내가 가는 곳이.
아,
진짜 그야말로 추방지더라고. 추방지. 이렇게 어, 토박이 할머니들, 할아버지들이 좀 사시고 많진 않고 그런 속에서 갔는데 그때 스물 한 여섯 살인가 그때였어.
거기 사람이 살긴 하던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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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이고야, 세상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야, 얘는 이렇게 젊고 이렇게 예쁜 게 왜 왔어?
어,
여기 왜 왔어? 막 이 사람들 눈에는 내가 막 범죄자로 보이는 거지.
어,
근데 너무 나이 어리고 막 이러니까 안타까워서 어, 뭐 어떻게 했길래 여기까지 오냐고 막 이렇게 일단은 막 동성, 동정심의 눈길.
어. 놀래가지고, 어, 어, 어.
그 다음부터 보니까 막 일일 보고가 들어가더라고. 내 행동, 물 한 잔 마신 거, 화장실은 몇 번 갔다 왔고 별게 다 들어가더라고.
응. 헐. 어, 그치.
이 보위부통에 다 다 다 다 들어가더라고.
응,
그래서 이게 창살 없는 감옥이더라.
응,
어, 자 그래서 그리고 거기는 쌀이라는 게 없고 <laughs> 감자만 먹고 사는 것인데 그게 봄이었어.
응, 응, 응,
봄이 한 삼, 사월 달이 제일 힘들잖아.
응, 그래.
사월 달인데 사월 달에 갔는데 먹을 게 없어가지고 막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는 거예요.
음, 응.
그래서 음.
진짜.
그때 집에서 막 쌀 있잖아.
세상에.
여기서 흰쌀이잖아.
응, 응.
흰쌀을 좀 이렇게 가져가가지고 밥을 해 먹어야 되는데 집도 안 주니까 그냥 남이 사는 방에 그것도 먼저 추방된 사람들이 사는 곳에 아랫방, 어, 아랫방 웃방에 있는 걸 이걸 판자로 가운데 뚝뚝 막아놓고 웃방에 휙 집어넣는 거야.
언니가. 응, 응. 아, 세상에.
그러니까 혼자서 나는 이게 끓여 먹을 수 있는 이게 아궁이 없잖아.
응, 응,
여기 우리 북한에서 그런 철립이라고 하지. 여기서 여기서는 그런 캠핑가 캠핑처럼 이런 돌하고 돌 얼려놓고 밥 밥솥 얼려놓고 밥을 끓여 먹어.
응, 응. 예, 예. 응, 응, 응.
밖에서 끓이잖아. 그러면 지나가고 오는 사람들이 그 흰쌀 구경한다고 <gasps> 다, 다 열어보는 거야. <laughs> 그 쌀 구경을 못 하니까.
야, 야, 좀비들이네, 완전히.
어, 뭐 진짜 좀비 세상이야.
어, 진짜.
그 다 열어보는 거야. 쌀이 있냐 그게.
와, 대박. 그래도 쌀은 조금 언니가 갖고 들어갔었나 보네.
응, 응, 응. 엄마가 엄마가 다 챙겨줬으니까.
추방제 가면서. 어.
막 그다음부터 뭐 쌀밥 먹어도 말이 많지. 원래 많잖아.
쌀밥 먹어도 눈치 보는 것이 저쪽입니다.
어, 어, 어. 소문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기름을 가져간 걸 조금 뭐 기름을 약간씩 나갔잖아.
음, 음,
그러면 몸에 기름이 뱄잖아.
음.
일하러 농, 농사 일하러 나가면 사람들이 다 매달려서 그 기름 냄새 맡겠다.
아우, 나 진짜 좀비다! 어떡해.
나 그런 데서 있잖아.
어.
사십 일 있었어. 나 사십 일 만에 거기를 탈출했다.
그래, 어떻게 탈출했어, 또? 응, 응,
그래서 눈치만 들어가는 거야, 자 행동이. 근데 요즘에 와서 일 좀 잘한다.
어, 응, 어,
어, 뭐 이렇게 좀, 좀 성실해야 되고, 어, 그래서 좀 일도 좀 열심히 하는 척 했어.
어,
그래서 담당 딱 담당 보이지도 있어. 그 사람한테 나가서 설명을 해보면 그 누구, 어, 그 누구, 그러니까 법관들이라고 해도 들어보면 내가 너무 안 됐다 라는 건 아는데 자기들은 어디다 할 말이 없는 거야.
응, 응. 연좌제로 간 거잖아. 응,
그냥 지켜라.
응,
그냥 명령만 받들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응.
그냥 그러더라고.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어, 그래.
언니밖에 해결할 사람이 없지, 본인밖에.
그래. 도망 아침에 일찍 다 벤또 다 싸놓고 아침부터 나가서 열, 열, 열심히 으싸으싸 하고 퇴근해서 들어오면 그때 어둑어둑해졌지.
응, 어, 응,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아랫집도 다 내 감시원이거든.
응, 응,
근데 이게 판자밖에 안 쳤으니까 내가 얘기하는 게 다 들리잖아. 힘들어, 어, 자야지 뭐 이렇게 하고 딱 꺼놓고 그러고 싹 빠져나온 거야.
응, 어,
근데 서로가 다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이 사람들도 힘들잖아.
응, 응, 어, 어.
이 집은 또 가족이 있어. 막 그러니까 신경 안 쓰고 한 사십 일 되니까 조금 덜, 덜해지지.
버려졌구나. 어.
그래서 그다음에 빠져나와서 사람이 삼백 리 길을 몇 시간 걸을 것 같아?
삼백 리면은 백팔십 리를 하루 걸었으니까 한 이틀 삼 일 걸어야 되지 않아?
계산이 그래? 백팔십 리 걸어봤어?
그래. 어, 걸었지.
음.
무산에서 대홍단까지 백팔십 리잖아요.
어어어, 니 그걸 걸었어?
걸어서 아- 아침에 걸어서 내려가니까 저녁에 도착하더라고.
그랬구나.
응,
그러면 아마 무산에서 대홍단 거리인 것 같아. 내가 거기서 빠져나온 거리가.
응, 응, 응,
저녁에 나와서부터 그냥 이게 뭐냐면 내가 들어올 때 그 길을 기억하는데 아무런 외길이 없어.
응,
쭉 해서 한 다섯 시간을 들어, 그 차로 천천히 덜렁덜렁하면 들어온 걸 기억하니까 왔던 그 길로 다시 다시 쭉 나오는 거야, 걸어서.
응, 응, 응,
그러다가 차가 막 오면 또 숨는다?
응.
숨었다가 차 지나가면 또 가고 차가 오면 다, 다 잡으러 오는 것 같지.
아, 응, 응,
그렇게 해서 밤새 걸었어. 북한은 어디나 군대가 많잖아.
어,
밤에 한 열두 시인가. 이게 시간이 계속 숨고 꼭 걸고 하다 보니까 어, 숨었다가 나타났는데 군인들하고 마, 마주친 거야.
응.
군인들하고. 어, 군인들.
언니가, 어,
근데 그때 내 주머니에 도시락도 있었고 밥도 있었고 갈 때 쓸 수 있는 돈 여비도 있었거든.
어, 어, 여비, 어.
근데 얘네가 날 알아보더라고. 왜냐면 이 동네에서 이 동네에서 동네 보면 조그만 이런 편의점 같은 이런 집이 있어.
어떡하니? 어, 어, 응, 응,
집에서 이렇게 파는 게 있거든. 여기서 나도 뭘 사 먹으러 갔다가 간식 얘네 얼굴 본 기억이 있어.
응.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하는 얘기하더라고. 야, 쟤가 저 추방원 애다.
어.
어머, 근데 쟤 도망가나 봐. 뭐 이렇게 된 거야.
아이고야, 어떡하니.
둘 중에 하나는 아니야, 잘 무조건 데리고 끌고 들어가야 된대.
어. 어머나, 어떡하면 좋아.
<gasps> 제발 살려달라고, 제발 살려, 어, 제발 살려달라고, 제발 살려달라고, 다 주겠다고 했더니 한 애가 그러는 거야.
언니가. 어, 어,
야, 그거 끌고 들어가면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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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사 받으면 되지. 이렇게 돼, 둘이서 이렇게 되더라고. 이, 어떤 걸 내가 선택하겠어.
그래.
다 꺼, 밥도 주고 다 꺼내줬어.
어, 돈도 주고 다.
다 줬어.
어, 고,
주민증 한, 공민증 있잖아. 주민증, 여기, 그때는 공민증이었지.
응, 응, 응,
주민등록증 하나만 딱 쥐고, 제발 살려달라고. 진짜 살. 그러고 넋이 나가가지고 얘네가 그거 가지고 간 거야.
응, 응,
어, 그러니까 먹, 먹을 거 돈 다, 다 털렸어, 군인들한테.
어,
그러고 다시 걸었어. 마지막 새벽이 되니까 이게 눈이 앞이 안 보이더라고. 잠 못 자고 밤새 걸었잖아. 푸름푸름해지는데 이게 앞이 막 안 보일 정도로 있잖아. 여기서 지금 추방제 성공해 집에 왔거든.
어, 어.
집에 왔는데 또 그다음부터 도망자 인생이지.
<laughs>
이 엄마 집 주변에 보안원들은 원래 다 날 알고 있으니까 뭐 이미 전에 뭐 돈도 많이 먹었고, 근데 내가 안 된 케이스다.
응, 응, 응,
어, 어, 남편이 감옥 가고 나는 진짜 같이 살았다는 그 사람 벌어다 준 돈 먹었다는 이유로 추방 갔다.
응, 어, 응, 응,
이게 좀 안 됐다. 이걸 다 알고 있는데 누구한테 얘기를 못 하는 정도고, 이 사람들은 나를 건들진 않아.
응, 응,
근데 도망갔던 이 지역에서 데리러 오는 거야.
응.
담당 보안원 있을 거야, 이쪽에서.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 날 잡으러 오는 거야. 보통 북한은 기차를 한번 타면 며칠 동안 일주일씩 오잖아. 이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laughs> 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며칠 동안 막 힘들게 기차 여행 왔지 하니까 힘들지.
그래. 음,
둘이 왔어. 둘이 하나는 보, 보안원이고 하나는 뭐 이런 보, 그 같이 일하는 사람인데, 아 그래요.
음, 음.
뭐 한잔 합시다. 멀리 어, 어 멀리 멀리서 왔으니까 아유 맹고생이에요.
언니가, 어, 어,
한잔 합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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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좋아하지. 또 술 한잔 먹으라고 하면. 그래서 집에다 술상 차려놨다. 그래 말에 차려놓고 앉아서 쭉 같이 막 이 사람들 마음 놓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마음 놓게.
아, 그래서 언니가 먼저 마셨구나.
어, 어. 근데 이게 뭐 기차가 오자마자 바로 돌아서는 게 아니니까.
음,
음, 오늘 들어왔으면 내일 가, 가야 되잖아. 그래 오늘 밤은 자야 되니까. 다 먹여놓고 이 사람들은 날 지킨다고, 도망 못 치게 지킨다고 저게 지금 문 있잖아.
음, 음, 음.
그 앞에다 이불 다 깔아놓고 잔다. 음, 그래서 마음 놓고 자시라고.
어, 어, 어,
힘든데 나는 들어가서 자다가 보니까 뭐 세상 집도 나가게 막 대롱대롱 거는 거야.
어,
자는 척 하다가 싹 나와서 그 사람 <laughs> 건너뛰고 도망갔지 뭐. 그렇게 도망갔었고 그냥 그 사람도 그냥 갔고.
응, 어.
그런 생활을 많이 했어.
그야말로 도망자 인생이.
그러니까 제 엄마 집에서도 맘대로 이렇게 못 다니는 거야. 대낮에 못 다니는 거야.
어,
그리고 벌써 집에 보통 평상시 우리 집에 안 있었어.
응,
이게 아파트여가지고 한 개 층에 지금 너희 보면 두 집 있잖아. 근데 우리 집은 세 집이었거든.
응, 응, 음.
보통 옆집에 나가 살았어. 밥도 집에서 가져다가 옆집에서 먹었고, 보통 사람들 다 우리 집 치니까 그렇게 사니까 사람이 얼마나 힘드냐.
숨어 있어. 어. 아우, 듣는 사람도 힘들다.
어, 그러다 얘네가 또 연락한 거야.
음.
그래서 군 애들인데 또 잡혔다.
아, 몇 번을 잡힌 거야.
음, 잡혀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이게 군 보안소, 군 보안소 완전 구류장은 아니고 이렇게 대기실 같은 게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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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다 걷어였어.
언니를.
어, 근데 얘기하는 거야. 한 일주일이 저기서 연락했으니까 데리러 올 거다.
응. 응.
기다리라는 거야. 그래서 그때 또 억울하지 뭐. 근데 북한에서 그게 어쨌든 용납은 안 되니까.
그 이게 연좌제란 말이에요.
응, 응. 그래서 그때 또 어리잖아.
어, 응,
어리고 또 어리시니까 또 예쁘지.
응. 핑크 핑크.
이런 뭐 문건 정리할 게 있는데 뭐 그 밤에 무슨 문건 정리할 게 있겠어.
응,
막 나와라고 뭐 이렇게 이거 좀 해달래.
응.
줄 좀 쳐, 쳐주고 그래서 밤새 어, 어쩔까 안 해서 뭐 이 말 저 말 하면서 지금 자기가 졸리지 않으려고 심심하니까 뭐 말도 하고 거기서 또 도망쳤어.
어쩔까 안 해가지고. 어, 심심하니까. 어떻게 도망쳤어?
내 지역은 웬만하면 다 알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보안소에서 어떻게 담이 어떻게 생긴 것도 다 알고 있고 막 줄 긋고 하다가 이 사람이 화장실 갔다?
아, 응, 응.
무서운 게 없어야지 성공 확률이 있지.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절실해야 되는 거야.
그래, 그래.
이 사람이 화장실 간 동안이 그 시간이 얼마나 결, 되겠어. 그 시간에 결심한다는 게.
어,
근데 난 이렇게 생각했다.
아,
내가 만약에 잡혀도 가다가 잡힌다고 해도 나는 죽을 죄를 지은 범죄자 아니라 하잖아.
응, 어, 어,
어. 그러니까 낮에는 활동 못하고 밤에 그런 기름 장사를 했었어.
음,
디젤 장사 그런 걸 하면서 또 아는 보안원들 만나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응,
너는 아직도 어디 안 가고 여기 있니?
음.
근데 그 말에서 내가 머리 탁 치더라고. 아, 내가 갈 길이 없구나.
아,
이제는 저쪽 가야 되는구나.
어, 세상에.
그러니까 보안원도 얼마나 답답했겠어.
그래.
어디 지금 그 나라 법으로 봤으면 내가 분명히 이 나라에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어,
여기서도 쫓겨났고 저기서도 지금 잡으려오고 거기서 살 수 있는 인생 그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범죄자도 아니고.
어, 어, 어,
근데 얘는 그런 눈을 피해서 계속 살겠다 뽀드덕거리니까 얼마나 안, 안타까웠겠어. 넌 아직도 이러고 있니?
어.
어디 안 갔니? 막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왠지 가라는 말로 들린다.
오, 가라는 걸로 얘기하는 거야.
<laughs> 어,
그때 내가 머리 팍 쳤어. 아, 내가 왜 진짜 이러고 있지?
가자.
어, 그래 가자. 그래 결심한 거야. 그 다음에 건넜어.
거예요? 그 쫓기는 동안에,
그때 나는 그때는 선이 하나도 없었어. 근데 마지막에 이런 생각, 아, 이러다가 내가 죽겠다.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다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아이를 내가 선택할 수가 없었지.
그래, 혼자서, 그래, 같이 가다 잡히면 아이는 더 힘들어지니까.
일단 내부터 일단 내부터 잘 가고 보자. 근데 첫날에 물에 들어갔다가 두만강 들어갔다가 휩쓸렸잖아. 내가 만약 그때 아이를 업고 있었다든지 어떻게 했으면 휩쓸렸으면 둘 다 못 나와 물에서.
어,
한, 한 삼백 미터 내려간 거야.
아, 어,
근데 나는 이미 전에 도망, 도강을 많이 했었잖아. 도망가 많이 건너 다녔잖아.
음,
그때 항상 들은 게 있어. 물에 들어가면 벌써 이게 탁 이게 쓸렸다 하면 계속 이 발을 두 발 계속 발을 이렇게 힘차게 차래.
음,
그러면 머리가 어떻게 하든 위로 올라온대.
음, 어, 어.
나 물에서 약간만 어떻게 되면 무턱대고 발을 찬다.
야, 엄청 춥지, 언니.
시월 달이면 어 근데 그때는 뭐 추운 거 느낄 수가 있니?
아, 어,
긴장해서 발 엄청 들이차니까 다시 북한 쪽에 붙었어. 근데 하여튼 그때 그 선이 보위부 선이었거든.
아, 어, 응,
얘네가 나를 다시 잡아 끌어서 들어갔어.
어,
들어갔는데 아 근데 뭐 다음날 그럼 다음 내일 가재.
응.
아 근데 못 들어오겠더라고. 첫날 죽다 살았잖아.
그러니까 보, 그래. 근데 이 보위부도 한쪽으로 잡아가는 일을 하지만 또 한쪽으로 돈을 받고 보내주는 일도 하는 거죠.
어? 어, 어. 내가 올 때까지만 해도 돈 받고 다 해줬어.
응, 응,
그래가지고 다음날 못 가겠다고 막 그랬지.
어.
근데 그때 나중에 그날 내 아이가 내한테 있었으면 어떻게 됐겠어.
그래.
장담을 못해.
그래.
그래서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까지 그냥 그거를 내가 조금 그나마 조금 위로를 받는 게 어, 어, 이랬을 수도 있다.
어. 음. 아이는 목숨을 잃었을 수 있지. 어.
뭐 첫날 그렇게 실패하고 두 번째 날 못 들어가겠더라고, 물에.
어. 어.
이번에 들어가면 진짜 죽을 것 같아서.
그래.
그랬더니 군대가 양쪽에서 다 잡아서 끌어서 그 두 번째는 무사히 건너갔어, 중국에.
응. 아, 예, 예.
중국에 건너가서 내가 그랬거든. 왜냐하면 그때 난 두 번 돈이 없었어.
음.
그래서 나를 팔든 어떻게 하든 두만강 건너게 해달라.
그러니까 언니는 이 땅만 벗어나게 해달라였군.
어, 이, 이 땅만 벗어나게만 해달라.
음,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날 팔았어.
허, 얼마에 팔았어?
보이즈원들이. 그때 삼천 원에 팔았다고 하더라고.
중국 돈 삼천 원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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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 그, 어, 어, 보이지도 않는데.
나도 삼천 원에 팔렸는데. 그때 공통적인 가격이었나 보다.
음, 음.
<laughs> 응, 응, 거기 또 갔구나.
내가 원래 알던 사람들 있잖아. 그 길을 연락, 연락해서 갔어.
어, 응,
그래. 놀래지. 놀래가지고. 네. 어, 나 한국 가야 되겠다.
어, 언니가.
그냥 한국밖에 갈 길이 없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그때는 주변 우리 상황 자체가, 야, 저 집이 엄마가 한국 갔대.
어, 어, 어,
그래서 잘 먹고 잘. 그래, 벌써 먹는 거 보면 옷 입고 다니는 거 보면 저 집이 돈이 있어.
어,
한국 갔대. 이러면 와, 그래. 부러워하는 눈길이 있었던 그때 그 시기였어. 어, 어.
어,
집에서 뭐 다른 집에서는 막, 어, 다른 집 딸들은 가기만 잘 간다는데 너는 왜 아직도 이렇게 있냐.
음.
이런 상황이어서, 어, 산 귀신아.
이 산 귀신아, 이러니.
이렇게 막 진짜 그때는 그렇게 대놓고 얘기할 때였어.
<laughs> 엄마들이 남의 집 딸들은 잘만 가서 돈만 버는데 넌 왜 아직도 안 가나?
어, 근데, 근데,
이 산 귀신아!
그래.
이게 괜히 나온 말이 아니구나.
그때야. 어, 그때였어. 그러니까 뭐 한국 간다.
어, 어,
근데 선이 없을 뿐이지. 어, 근데 그 집에 컴퓨터 있더라고.
어.
컴퓨터 있는데 이 사람이 얘기해 주더라고.
음.
이게 새터민 쉼터 사이트라고.
헐.
알지? 어, 새터민 쉼터 사이트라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 보면 너네 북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어! 어,
어, 그런가 하고 들어가서 막 봤어. 근데 막 뭐 글들이 많이 올라왔더라고.
어,
한국은 그야말로 천국이다.
어,
여기가 바로 천국입니다. 한국이 막 이런 글도 막 올라왔고 보니까 사람 찾기도 있더라고.
어, 어,
그래서 아, 나 여기 친구가 있는 먼저 온 게 있는데 한번 올려볼까 하니까 올려보래.
어, 응,
그래서 그냥 그냥 긴가민가면서 그냥 올렸어.
응, 응,
우리 같은 동네에 살던 친구인데 뭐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는, 잘하고 뭐 앞에, 이, 앞에 이름 뒤에 이름만 쓰고 가운데 동그라미 채워놓고 이런 친구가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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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는 사람 있냐고 올렸다. 신기하게 다음날에 연락 오더라.
그 누구였어?
<laughs> 현주지, 현주지.
현주? 현주 언니를?
어, 현주로.
<laughs> 헐.
그리고 만약에 안다면 여기 그, 그 가 있던 그 중국집 전화번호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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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어, 응, 응, 응,
그걸 올려놨어. 여기 연락 주세요. 이렇게 했지. 댓글이 먼저 올라오더라고. 댓글 이런 사람 아는 것 같다고. 어, 그러더라고. 그래서 몇 개 몇 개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 어우, 안 돼. 자기가 안 돼.
응.
근데 얘가 어, 같이 하나, 하나원 같이 나온 동기가 본 거야.
하나원을 같이 졸업했구나. 어, 예, 예.
어, 이 여자가 하는 얘기가 보더니 어, 얘는 지금 어디 박사한테 결, 박사랑 결혼해서 너무 잘 산대.
응.
<laughs> 그러더라고.
<laughs> 현주 언니가, 어, 어, 음, 음,
그래서 어, 그래, 어, 그러냐고. 맞다고, 내 친구 맞다고. 그랬더니 바로 전화 오더라고. 전화 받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래?